<laughs> 자, 첫 번째 경기 이렇게 우리 셋의 예상이 다 다릅니다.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벤투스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인데요. 자, 이 경기는 한현님의 의견부터 먼저 들어볼게요.
네, 지금 현재 두 팀의 페이스로 보면 물론 주말 경기에서 또 달라질 수가 있긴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두 팀의 폼과 그 모습으로만 판단할 때는 바르셀로나가 요즘 많이 안정이 됐어요.
네네.
전체적으로 뭐 4백을 쓰건 3백을 쓰건 간에 왜 안정이 됐느냐의 가장 기본이 뭐냐면 선수들 11명의 평균적인 폼이 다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또 결정적으로 이니에스타 선수와 라키티치 선수의 폼이 두 선수의 정상적인 형태에 지금 다 도달을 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바르셀로나는 장 의원님 말씀처럼 MSN이 미치면 뭐 어떤 팀도 막기 어려운 팀이지만 여기에 사실 더 중요한 변수가 어떻게 보면 이니에스타와 라키티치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두 선수가 제대로 한다 그러면 정말 MSN의 파괴력은 배가가 되는 거고 다른 팀들은 속수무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바르셀로나에게는 매우 다행스럽게도 이니에스타와 라키티치가 좋다. 근데 유벤투스가 저는 이 홈에서 바르셀로나의 약점을 제대로 공략할 수 있다면 그래도 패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바르셀로나가 부스케츠 선수가 나오질 못합니다. 근데 부스케츠 선수 자리를 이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어떻게 대체하느냐가 이 경기의 최대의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부스케츠가 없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구조적인 상당히 단점이 될 수가 있고 여기서부터 잘못 풀리기 시작하면 바르셀로나는 여기서 미스가 나면은 이제 뭐 이과인이라든가 유벤투스는 여전히 또 한 방을 갖춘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전체적인 폼만 보면은 원정이라도 바르셀로나가 괜찮아 보여요. 지금 원래 이 8강이 성사됐을 때의 많은 유럽 전문가들의 예상은 오히려 안정성과 밸런스가 유벤투스가 좋으니까 유벤투스 손 들어주는 사람이 많았는데 요즘 보면은 조금 생각들이 달라질 수도 있겠다 싶은데 어찌됐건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도 뭔가 실책성 또 플레이가 나오면서 그 미드필드 아래쪽에서 약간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
네.
그런데 전체적인 폼으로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가 질 경기는 아니다. 그래서 서로 득점을 터뜨리는 무승부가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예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장현님의 의견은요?
실제로 최근 근년에 바르셀로나가 더 잘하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탈리아 원정 가면은 항상 비깁니다. 네, 1차전은.
네.
첫 경기는 비겨요. 홈으로 와서 이제 두세 골차 승리를 거두거든요. 그 패턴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네네.
지금 물론 뭐 유벤투스가 코파 이탈리아 준결승 2차전 같은 경우는 1차전에 3대 1로 이겨놨었기 때문에 부분적 로테이션을 해서 올라가긴 했습니다.
네.
2대 3으로 졌어도. 그리고 지금 준비를 상당히 잘해놓고 있어요. 선수들의 체력적인 안배를 해가면서. 그래서 1대1 가능성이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이건 느낌인데요.
네.
요즘에 예, 전 느낌이 딱 필, 네, 필 이게 올 때 이게 딱 이게 엔리케 감독이 요즘에 특히 파리 상제르맹과의 대역전 승리 이후에 이른바 뭐 3-3-3-1 전형, 정공법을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왔어, 왔어, 왔어. 네. 왔어, 왔어요. 치고 갔어요. 치고 갔어. 네. 네. 뭐라 그러던가요? 네.
정공법을 택해서 들어가고 있어요. 어쨌든 이 경기는 뭐 미칠 것 없는 심리적 분위기 속에서 바르셀로나가 예전처럼 약간 1차전 원정에 조심스러운 것보다는 그대로 정공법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그게 먹힐 것 같다. 그래서
바르셀로나 승을 보실 것 같아요.
유벤투스가 상당히 안정적인 홈승률을 자랑을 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꺾일 가능성이 전 있다고 보여져요.
네. 네.
네, 그건 그냥 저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바르셀로나가 원정 1차전 원정부터 이기지 않을까.
네.
물론 득점들이 서로 나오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더 많은 골을 넣어서 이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바르셀로나.
네, 원정에서 봅니다.
부스케스만 있었으면 저도 바르셀로나 승인데 그거 하나 빠지는 바람에 저 무로 갔습니다.
네. 승부 바르셀로나 승리.
네. 유베스 괜찮아요. 네, 유벤투스 승리.
결정했어요. 무승부입니다. 이 경기 무승부입니다. 네.